아니 저 박영준 회장님, 저기 저 답사비 한 세 배쯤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합.
아, 이박 삼 일로 남 사십오 년간 해놓은 걸 다 가져가시려고. 어, 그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신데 딱 답을 하나 말씀드리면, 동학농민혁명 과정에서 농민군이 지금으로 말하면 도청, 가명을 점령한 곳이 두 군데예요.
전주.
전주가
전라가명, 황해도 해주가명.
오, 해주가 있고.
딱 이제 뭔가 감이 오죠.
예.
음.
그, 그, 그 해주가명 점령을 무렵에 황해도에서 활약한
김,
접주.
아기 접주, 애기 접주,
김구?
김구.
백범 김구 선생이죠.
근데 그 맞아요.
예.
뭐 한쪽에서 까 뭐 무슨 말도
열여덟, 열아홉 살.
열일곱, 만 열일곱.
하던데.
음. 예?
김구 청문회인가 하는 책에서는 그 말도 뭐라고 또 좀 다르던.
김구 청문회를 그래서 제가 공개적으로 한번 깠어요.
어.
그 김상구 선생이 썼는데 굉장히 왜곡을 해놨어요. 전혀 아니에요. 이제 원광대에서 이재봉 교수님이 저한테 이제 청문회를 어, 총장된 기념으로 전 학생들 앞에서 동학혁명 강의를 한번 하시오. 강의가 아니라 이제 대담 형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김상구 선생님이 쓴 책을 들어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목조목 그게 아니다. 그래서 하여튼 어, 김상구 선생이 음, 얘기한 내용은 사실 역사적 근거가 없다. 일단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동학농민혁명 과정에서 가명을 점령할 정도로 치열한 전투가 황해도에서 벌어졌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아이고, 아이고.
음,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일본군이 그 청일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처음에 일본군 병참 사령부를 인천에다 뒀다가 황해도에서 너무너무 치열하게 농민군이 전개되니까 급거 그 해주 옆에 어은동이라는 데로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군사 전략까지도 바꿀 정도로 치열한 항쟁이 황해도에서 벌어졌다.
음, 음, 음.
그런 정도로 꼭 기억하시고, 근데 왜 안 알려졌냐? 자, 남북 분단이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분단을 위해서 학문 교류, 학자 교류, 자료 교류가 그거 하면 간첩이에요. 제가 얼마나 겁난 줄 아세요?
<laughs>
도저히 저기를 할 수가 없어.
어, 음,
자료를 보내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재일동포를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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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런 거 했다가 간첩으로 몰려간 교수님들이 여러 분입니다.
음, 음,
외국에 외대에 계셨던 박창희 교수님이라는 분도 그런, 그런 식이고, 그, 저, 자료 제공했다는 걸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예, 남북관계가 좋아지면, 음, 북한
음. 집에도 김구가 생겼거든요. 근데 동학 안 되었어요.
음,
쪽에 동학혁명 연구 그 내용이라든지 그쪽도 많이 이제 알려질 것으로.
네.